안녕하십니까 김호사입니다. 지금 제가 친구를 마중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마산역이고요. 친구가 제주도에 사는 친구가 오늘 저에게로 오기로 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것이 경남 창원 마산이거든요. 여기에 친구가 오늘 롤로 오기로 해가지고 좀 나와 있습니다. 리무진 버스를 타고 오기 때문에 리무진 버스 도착하는 곳에 지금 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친구를 데리고 이 경남 창원 마산 여기를 또한번 구경을 시켜주고 맛있는 것도 좀 먹이고 하루 자고 내일 1박으로 여행을 할 겁니다. 저희 말고도 4명이 더 있거든요. 총 2명이 모이기로 했고 한 10분 정도 있으면 도착할 것 같은데요. 아, 보고 싶네요. 이 친구하고는 거의 하루에 맨날 통화를 한번 이상씩 하고 한번 하면 또 길게 하고 그런 친구고 통하는 게 많고 또 취미도 좀 비슷한 게 많고 그래서 약간 좀 애인 같은 그런 사이거든요. 좀 만나는 게좀 설레고 그렇네요. 버스가 아직까지는 안 오고 있고요 좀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 버스 안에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안에 100% 들어있겠네요 봤습니다 봤습니다 네. 검은색 모자 쓰고 흰색 마스크 봤습니다 봤습니다 요! <laughs> 잘살아 나. 오마이갓. 드디어 만났네. 야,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너무 반가워서 눈물이 나네요. 지금 친구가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카메라가 너무 좋아가지고 부렀습니다. 제가 좀 초라해 보이네요. 야 김봉산 TV에 인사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오랜만에 왔습니다, 제가. 원래 제 처음에 왔었어야 됐는데 일단 너무나 기분이 좋고 이 마산 창원 여기 오니까 그냥 마음이 흥분이 되네요, 그냥. 담배 술안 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올라옵니다, 올라와. 그리고 전반적으로 아 죄송한 제가 말을 또 이렇게 또 많이 하려고 하네요. 잘 얘기를 시작한 하 계기를 만들어준 우리 또 스피드봉님 아니기 싫겠습니까, 또 너무나 반갑습니다 눈물이 나네요 아, 눈물이 있어. 나네 계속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친구가 또, 또 얼굴은 안 나오고 싶다 해서 처음에는 같이 이렇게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괜찮습니다 <laughs> 달려도 좋습니다 아, 진짜 아 그래도 네 매우 매우 늙었습니다 여러분 아.

조금만내려 오면 여기거든. 그러니까 여기 우리 학교 애들이 다 돌아다니고 있었어. 또남녀공학이니까 아, 좋네. 어, 여자애들하고 갈까? 어, 야, 이러고 막. 그럼 이제 그때를 이제 술을 못 먹으니까. 뭐, 이제 뭐, 뭘 마시러 간다든지. 그리고 그때는 또 콜라 텍 유행했거든. 콜라 마시면서 춤추고. 그랬던 곳인데 여기 이런데 원래 엄청 많았어, 사람들이. 음. 그, 절, 이런 그림을 수가 없었지. 음. 그, 이 오락실 앞에서 막. 다 모이고 막 이런데 여기를 친구하고 같이 이렇게 걸으니까 참 신기하네요. 저희가 만났을 때는 이제 스물여섯 살 때였으니까 여기에 제가 한창 다니고 할 때는 모를 때였죠. 저 친구를 모를 때 너무 좋습니다. 오랜만 오니까 좀 감이도 새롭고. 좋네요. I wonder 관계를 유지해야 해. e h e 이한문당 서점도 엄청 오래된 거거든 전통 있는 곳이야 6.25 떡볶이라고 유명하거든 6.25 떡볶이 그 다른 유튜버들도 여기 많이 와서 찍, 찍더라고 찍 그게 유명한데 왜냐면 그 떡볶이 먹는 모습이 그6.25 전쟁 당시 아 피난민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먹는 듯한 그런 풍경이거든 그래가지고 유명해 옛날에 그 화분 받침대다가 비닐 씌워서 할머니가 이제 천 원에 팔고 했거든. 그러니까 가마솥 하나 놔두고 그 옆에 그냥 목욕탕 의자 깔고 다 앉아서 이렇게 먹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모습이 이제 유교. 그래서 유교 떡볶이. 음 맛은 어때요? 아 맛있지. 그 당시에는 어. 천 원에 완전 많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전통이 없어졌어. 그래서 전부 다 그냥 분식점으로 돼 가지고 바뀌었거든. 그래서 유교 떡볶이란 이름 이좀무섭하지 아있네요아 근데 지금 어차피 우리가 좀 이따 맛있는 거 먹을 거니까 구경만 하고 가자. 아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어, 유명하니까. 아, so very v e nice. <laughs> yeah. 36년 전 공주였어. 아, 여기 진짜 유명한 곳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소녀이실 때부터 지금까지 있습니다 1950년대 시민극장 고등학교 때 여기 킹카 노래방이 있었어요 여 보이시죠 킹카 노래연습장 여기에서 진짜 노래 많이 불렀거든요 여기는 진짜 전설적인 곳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멕시코 여기가 오락실이 있던 자리였는데 지금 이제 멕시코 요리 전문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친구가 커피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커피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네요. 역시 여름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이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또 거기 영상에 나오는 음악들이 또 자기가 직접 만든 그런 곡들을 많이 넣거든요. 상당히 세련되고 멋있습니다. 참 들어보시고 평가 주십시오. 우리는 원래 마산하면은 무학이거든 그냥 무학소주 대표적인게 좋은데이 좋은데이를 우리는 원래 마셨지 근데 사람들이 이제 등을 많이 돌렸지 그래서 여기 마산인데도 불구하고 좋은데이보다 다 참이슬, 참이슬질로 이거 마시지 그래서 좀 씁쓸하지 그럼 오늘 저희 저녁 소주는? 그래도 이 마산에 왔으니까는 무하게 좋은데이, 좋은 아, 좋은 좋은데 좋은데이니까 굉장히 대표함도 <laughs> <회피하면, 웃음> 벌써부터. 오늘은 좋은데이. 좋은데이, 좋은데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좋은데이, 좋은데이 또 좋은 날을 당부셔야 되겠다. 아 이름 잘 지었어. 좋은데이 무하게도 있어. 네, 뭐야지. 뭐야지. 네. 절로 이제 사치가 나오네 여기다 <laughs> <이렇게 나오면 더. 웃음> 갈 곳은 청풍인데 여기 내 단골이거든 여기 예, 가자 여기는 치킨이 진짜 맛있어 치킨 여기 진짜 만약에 프랜차이즈로 만들면 지금 있는 이 치킨들 브랜드 다 망해 그래서 솔직히 진짜 맛있어 다른 쪽 차별화 돼있어 그래서 일단 치킨 하나 시키고 다른 한주는그 다음에 생각할까? 사장님 저희 청풍, 이거 치킨 하나랑요, 테라 하나, 좋은데요, 하나. 좋습니다. 이게, 여러분, 뭐, 비타민, 이런 것처럼 생각하시고 드시면 안 됩니다. 물을 딱 부어서, 뿅. 이게 처음에 내가 봤을 때 신기하더라, 이거. 물수가. 나머지 그 영향, 그 나머지 영향, 그 작업할 때그 나머지 그 다음 내년 그 내가 X 아, 그래. <laughs> 내가 최부라 아닙니다. 현재 저 루이더 친구가 술을 잘못 먹어요. 그래서 소맥 몇잔 먹고 주량이 끝인데 오늘 기분이 좋은지 이거를 원샷을 하네요. 와 대단하네요. 정품 치킨 사용하지 않고 천년 재료로 24시간 숙성 시켜 만듭니다. 건강을 생각하고 정성을 담았습니다. 믿고 드세요. 여기 이제 그 사장님이 진짜 이 건강한 재료로만 만들기 때문에. 이 아이들한테도 제가 적극 추천을 해주시는 그런 치킨입니다. 닭이 나왔습니다. 와. 네. 여러분 이 진짜 품 치킨은 진짜, 진짜 진리거든 진리. 색깔이 금색이 아요 금색. 오. 음. 이런 것도 다맛있는데 일단 네. 치킨은 무조건 여기로 먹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훤이 짬만 하고니는 천천히 먹으라니까.

哇！ 그런 맛이야. 겉바속촉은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청풍치킨부터 네. 그 말의 시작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한 시간 두 시간 뒤에도 같은 마사간데, 아는 똑같아 이대로 계속 가 그게 신기해. 내가 제주도 가가지고 얘기할게. 확실하게 얘기할게. 겉바속촉의 그 기원은 청풍이다. 이그음 <laughs> 눈습실. 네 그, 음, 옥상에서 노을 지는 그 옥상에서 먹었었던 시장 통닭. 보나 맛있다고는 말 못하지만, 그거는 진짜 버금감다난 그때 먹은통 닭을. 어디 가서도 얘기하면 나는 그때 얘기하거든. 엄마 어? 가는 친구가 있는데 연습길이 옥상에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노을 지는 거기 하늘을 보라보면서 닭이 핑크빛이었다. 그감에핑요빛이치가지고 <laughs> 아, 물론 아, 또, 그렇지만 먹어 보니까 그거랑 또 상당히 달라. 달리기 시해 봐도 맛있지. 어, 시장 음. 통당은 시장 통당 이야빠좀 매력이 그렇지, 그렇지. 있고 그렇이거는또맛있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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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싸도 되잖아 마술 마시면 기봐서 얼굴 안 나오게 달라 했다가 술 먹으면 전부 다 무장해져 너 아~~ 아 어쨌든 참 아, 고맙고 그래. 반갑고 너무 고맙다 그냥 고맙다 난 이제. 아나또 나 내가 지금 술을 렇게잘 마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 나술잘 아, 마시네 술 진짜 잘 먹는데 이 큰일났는데 이거 큰 좋은데 아이가 정말 내 맛은 많다 아이가 고마 큰일났다 큰일났네 내가 <laughs> 또 어떻게 해야 되네